얘들아 안녕. 현대 선생님이야. 지금이 몇 월이지? 오월. 그러면 오월은 무슨 계절? 질문이 너무 쉽다고? 맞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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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봄이 돼서 이제 여름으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렇게 망설이고 있는 것 같아. 봄 하면 너희들은 무엇이 떠오르니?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나겠지만 선생님은 알록달록 꽃이 제일 먼저 생각나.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꽃과 관련된 노래를 불러보려고 해. 제목은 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 정말 꽃은 예쁘지 않은 꽃은 없는 것 같아. 그럼 같이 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 노래 들어보고 부르고 싶은 사람은 따라 불러봐. 꽃은 참 예쁘다. 불꽃도 예쁘다. 이 꽃 저 꽃 저 꽃 이 꽃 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 꽃은 참 예쁘다. 불꽃도 예쁘다. 이 꽃 저 꽃 저 꽃 이 꽃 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 예쁘지 않은 꽃은 없다. 어때? 노래가 잔잔하지? 선생님이 아니라 너희들이 불렀다면 더 멋지고 예뻤을 것 같아. 선생님은 꽃 중에서 유채꽃을 제일 좋아해. 노랗고 작은 유채꽃이 작고 귀엽거든. 너네들은 어떤 꽃을 좋아해? 그 꽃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야? 중립 북돋움에 내가 좋아하는 꽃? 아니면 우리 가족이 좋아하는 꽃을 한번 써봐. 그 이유도 적어보고. 그럼 선생님은 이만 안녕. 다음에 또 보자. 안녕.